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왼쪽 어깨와 힙을 열어줘야 되느냐 닫아야 되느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브나 방송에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혼돈되고 혼재되고 있는데 그 원리와 장단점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피식스에서 손의 모양과 헤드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먼저 참조해 보시기 바라고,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보내기 위해서는 보내기 위해서는 컨벤셔널에서 보내는 입장에서는 얘를 열어야 될까요? 닫아야 될까요? 열어줘야 되겠죠. 닫아놓고 열어서 스윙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컨벤셔널에서는 왼쪽 힙과 왼쪽 어깨를 열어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야지 클럽이 따라 들어오고 팔꿈치가 접혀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컨벤셔널은 왼쪽 힙과 왼쪽 어깨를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야만 이 공간을 만들어서 이 공간을 만들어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치는 겁니다. 바디 스윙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디 스윙도 왼쪽 힙과 왼쪽 어깨를 열어주죠. 이렇게 들어와서 열어줘서 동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열어줘야 파워를 내고 이 팔과 클럽이 지나갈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그건 많은 프로들이 유튜브나 방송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왼쪽 힙과 왼쪽 골반을 열어줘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장단점은 모던 골프하고 비교하고 그 다음에 장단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던 골프에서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모던 골프에서는 왼쪽 힙과 왼쪽 어깨를 닫아버립니다. 이렇게. 얘를 뒤집기 캐스팅해서 손이 뻗어지게 만들어서 뒷땅을 때릴 정도로 팍 수직 낙하, vertical drop, shallow를 해서 튕겨져 나가게 만들기 위해서 왼쪽을 닫아버립니다. 오른쪽을 열고 왼쪽을 닫습니다. 오른쪽을 열고 왼쪽을 닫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없애버립니다. 못 지나가게, 스윙 못하게. 그래서 스스로 lagging을 하게. 무의식에서 본능적으로 갈 수 없어, lagging해, 너는 뒤로 가 라고 만들어주는 거죠. 뒤로 가서 이 상태로, 자, 이 상태로 들어오라고, lagging을 하라고. Shallow 되면 lagging이 된 거죠. 이 상태로 그대로 들어오라고. 와서 풀어 때리지 말고.
lagging을 하면서 지나가기 위해서, 접혀지기 위해서 왼쪽을 이 상태에서 만들어 놓고 놔두면은 스윙 중에, 스윙 중에 오히려 접힙니다. 우리는 공간이 없고 스윙을 안 할 겁니다. 왜? 내 몸을 열어서 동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브레이크를 잡아서 이 브레이크 힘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얘가 튕겨져 나가게 만들 겁니다. 이렇게 튕겨져 나가게. 그렇죠? 이렇게 튕겨져 나가게 만들 겁니다. 나는 공간이 없고 스윙을 할 수가 없어서 튕겨져 나가게. 여기에서 쭉 뻗어서 튕겨져 나가게, 이렇게 튕겨져 나가게 할 겁니다. 그래서 왼쪽 공간과 스윙을 할 수 없는 조건을 만드는 거죠. 내가 팔을 못 쓰게 하려고, 뻗어서 자연 법칙으로 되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가서 쫙 펴주면은, 쫙쫙 펴주면은 편해지죠. 처음에는 이 말이 이거나 벽을 쌓는 이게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일반 분들은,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다운스윙을 좌양좌 하느냐 우양우 하느냐의 차이죠. 브레이크가 목적이냐, 악셀레이션 밟고 브레이크가 목적이냐. 그러니까 브레이크 잡는 동작의 목적이 다르다는 거죠. 악셀레이션의 브레이크냐, 백 퍼센트 브레이크냐. 이거에 따라서 컨벤셔널, 모던, 바디 스윙이 나눠지는 겁니다. 왼쪽 어깨를 열어주고 닫아주고의 장단점은 뭐냐? 컨벤셔널은 내가 공을 치고 나가기 때문에 운동학적으로 또는 느낌, 사람의 느낌이나 생각적으로 같이 일치를 합니다. 그래서 받아들이고 용납하기가 좋죠. 이것이 편하죠. 금방 이해되고 몸만 잘 쓰면 되니까 금방 쉽게 받아들이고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이론이나 원리가 크게 필요치 않습니다. 어떠한 상대성이고 뭐 반작용이고 이런 게 없이 내가 직접 하기 때문에 열어주고 동작을 하는 거죠. 이런 장점이 있죠. 거기에 비해서 단점은 뭐냐면은 매번 내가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유연성도 있어야 되고 근력도 있어야 되고 이 운동 감각도 있어도 자, 이거를 매번 이렇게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거죠. 일관성, 재현성을 할 수 있게끔 운동을 매일 해야 되고 그만큼 운동 감각, 유연성, 근력 이런 게 다 필요하다라는 거죠. 열어주기 때문에. 거기에 비해서 왼쪽을 닫아서 튕겨져 나가게 지렛대 운동을 하는 모던 스윙은 장점이 뭐냐? 동작을 사분의 일만 하면 됩니다. 내가 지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채가 알아서 맞아지고 스윙되어지고 거리 내줍니다. 알아서. 모든 걸 다 알아서. 자, 다 알아서 한다라는 거죠. 자연 법칙으로 알아서 된다라는 거죠. 나이가 들어도 상관없이 브레이크 동작하고 뒤집기 캐스팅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간단하게. 동작이 자, 예, 컨벤셔널의 사분의 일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이십오 퍼센트만 하면 동작을 할 줄 알면 된다라는 거죠. 브레이크라는 힘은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까지 쓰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도 상관없이 많은 힘을 써도 몸에 무리가 안 가고 부상을, 부상을 안 당한다라는 겁니다. 몸에 무리가 안 가고 부상을 안 당한다는 거예요. 훈련하면 할수록 삼 차원, 오 차원, 칠 차원, 구 차원 더 고, 고도의, 고도의 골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프로들처럼 아마추어도, 저도 순수한 아마추어입니다. 순수한 아마추어로서 골프를 연구하는 사람일 뿐이기 때문에 프로들이 하는 다리 동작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스코트 셔플러의 동작도 따라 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것이 장점인 반면에 단점은 뭐냐? 말도 안 되는 반작용을 목적으로 동작을 하고 상대성을 목적으로 동작하고 삼 차원, 오 차원, 칠 차원, 구 차원 차원이 많고 공을 맞추는 게 없고 스윙하는 게 없고 거리 내는 게 없습니다. 그건 전부 자연 법칙에 맞춰서 저절로 되어진다라는 거죠. 저절로 되어질 때까지 몸을 만들고 기능을 만들고 이러한 능력을 만드는 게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독학하기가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레슨을 받아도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맞아지고 이게 어떻게 스윙 내어지고 이게 어떻게 거리가 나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뒤에다 땅땅 때리는데 뒷땅을 때리는데 어떻게 이게 되느냐. 나는 맞추는 것도 없고 스윙도 없고 거리 내는 것도 없고 그냥 브레이크 잡고 외전 캐스팅 쭉 뻗어 뻗고만 있는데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게 되고 난 후에는 굉장히 단순하고 간단해지는 겁니다. 컴퓨터 치듯이 간단한 거고 스틱 운전하듯이 간단하게 숙달되고 나면 피아노 치는 거, 기타 치는 거 안 보고 다 하는 겁니다. 얘도 내 눈으로 내 느낌으로 그거 안 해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은 그냥 이렇게 해주면 저절로 맞아지고 저절로 날아가 칩니다. 당연히 맞아지는 거고 당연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어드레스에서 이미 맞아진 거고 어드레스에서 이미 거리가 나간 거고 어드레스에 이미 방향이 결정이 된 겁니다. 골퍼는 코어의 액션만 취하면 되는 거죠. 브레이크, 뒤집기 캐스팅. 이 액션만 이렇게 해서 자, 액션만 딱 취하면은 알아서 날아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장점이라는 거죠. 자, 왼쪽을, 왼쪽 힙과 어깨를 여느냐, 왼쪽 힙과 어깨를 막고, 막고서 공간을 없애버리느냐, 막느냐에 대해서 컨벤셔널과 모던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섞어 쓰시면 골프 망합니다. 절대 섞어 쓰지 마시고 열어주는 컨벤셔널 바디 스윙과 닫고 막고 버티는 모던 스윙을 꼭 구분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모던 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